이 차 가자, 이 차! 아직 더 마실 수 있어.
좋아요. 더 마셔요, 더 마셔.
시간이 너무 늦어서 가게들이 다 닫았다고요.
아, 아까 지나온 편의점에서 맥주를 샀어야 하는 건데.
제가 혼자 돌아가서 몇 캔 사올까요?
뒤돌아보지 마라! 우리에게 전진만 있을 뿐!
그러다 다치겠어요! 언니들 괜찮아요? 어, 으, 달밤에 체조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라. 어, 으아! 아야야, 아파라. 정말 술주정뱅이는 이래서 싫더라.
레이카, 저것 봐.
어?
예쁘다.
어.
마법이 진짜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레미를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소라 언니, 어린아이처럼 뭐해요?
내가 너희랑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건 레미 덕분이니까. 레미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
이렇게 보름달이 예쁘게 뜬 밤엔 소원이 전해질 것 같아요.
그럼 여기는 우리 셋의 힘을 모을 수 있는 매지컬 스테이지네요.
삐리카피리랄라, 산뜻하게.
빠이빠이 폼보이, 부드럽게.
밤의 쿠라루크, 높이 높이.
매지컬 스테이지.
레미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어.
거기 들어가서 놀면 안 되거든요.
레미?
언니들은 어른이면서 그런 것도 몰라요.
술 취해서 그러는 거야. 눈 마주치지 말고 가자.
<laughs> 레미일 리가 없지.
<laughs> 그러게요.
아, 깜짝 놀랐네.
레미랑 친구들은 마지막에 마법사가 되지 못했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맞아요.
마법사는 못됐지만 마법 없이도 소원을 이뤘어요.
어?
맞아, 그랬지. 말하자면 사람들은 누구나 언젠가는 마법사가 아닌 어른이 된다는 뜻이라고.
그런 거 싫어요.
어?
아까 그 아인가?
지금은 싫어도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전 안 잊을 거예요. 어른이 돼서도 기억할 거라고요.
아유.
나도 싫어요. 이렇게 재밌고 신나는 걸 어떻게 잊어버려요? 흥, 흥, 미쳤어. 아빠는 아무것도 몰라.
어, 아빠도 같이 가. 아유, 미안해.
아, 아, 아.
어, 왜 그래? 왜 그러냐니까!
이제야 뭔지 알겠네.
뭐가?
어렸을 때 레미를 보면서 정말 대단하구나 생각했어요. 친구들도 여러 명 있고 졸업식 날에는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축하도 해주고 저랑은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런 레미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마법은 쓰지도 않았는데 마법 같구나 라고요. 어쩌면 레미는 처음부터 그런 마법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던 마법?
<laughs> 제가 보기에는요, 회사 일을 멋지게 해내는 미레 언니도 그림을 잘 그리는 레이카도 훌륭한 마법사예요.
그렇게 치면 끊임없이 고민하고 계획을 세우는 소라 언니도 마법사겠네요.
맞아. 우리 둘은 일단 저지르고 보는 성격이거든.
아니에요. 그냥 전 우유부단한 거죠.
음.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남의 일까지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게 소라가 가진 마법이야.
소라 언니 고마워요.
네?
저는요, 소라 언니 덕분에 그림을 더 열심히 그리고 공부하기로 결심했어요.
레이카.
왜냐하면 그게 <laughs> 제가 가진 마법이거든요. 어쩐지 가슴이 두근거려요. 제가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아빠랑 야외 스케치를 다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지금까지 과거에만 머물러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럼 이제 아빠 일은 떨쳐낸 거야?
<laughs> 그것까진 모르겠고 어쨌든 아빠가 미운 건지 그리운 건지 몰라 답답했던 건 확실히 사라졌어요. <laughs> 지금은 저를 위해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미레 언니나 소라 언니처럼 제가 가야 할 길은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왜? 아, 난 몰라. 어떡해. 말해놓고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
<laughs> 그렇구나. 우리 셋 다 하고 싶은 게 뭔지 확실히 알았네. 난 있잖아, 가게를 열고 싶어. 공정무역으로 수입한 잡화 상품을 파는 가게. 카페도 좋겠지?
저는요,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그러려면 먼저 돈을 모아서 유학을 가야겠어요.
그럼 나는 마키타 같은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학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말인데 가게를 하나 얻을까 해. 우리 세 사람의 멋진 꿈을 거기서 시작하지 않을래? 셋이서 마법의 힘을 모으는 거야.
우리 셋의 마법의 힘?
그 가게가 매지컬 스테이지네요.
<laughs> 장소랑 가게 이름은 이미 다 정해놨어.
아, 그거다 그거!
아, <laughs> 그거다 그거. 마법다.
마법다!
어때요?
음, 딱 좋아.
어, 느낌 좋아.
멋져요, 멋져.
미레 선배, 이건요?
안으로 들어가서 입구 쪽에 내려놔. 꽤 근사하지 않아?
우리 세 사람의 새로운 꿈이 시작하는 곳이네요.
맞아요.
어,
응?
어, 꽃가루네?
지금 가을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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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어서들 와. 굿즈 만들고 있었어? 맞아. 엄청 많구나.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아야지.
한번 해볼래?
저 모습은...
어렸을 적엔 나 같은데.
우리들인가?
너희 셋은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
어?
난 꽃집 주인도 되고 싶고 옷가게 주인도 되고 싶어. 난 과자 가게를 할 거야. 내가 되고 싶은 건 고양이! 고양이?
철없는 어른이 될 것 같은데.
저 땐 바라기만 하면 뭐든 될 수 있었는데.
언젠가는 나도 마법을 쓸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걱정할 것 없어. 마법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틀림없이 있어. 자신의 마법 능력으로 어디든 훨훨 날아갈 수 있지.
이 녀석들! 꼬마 마법사들아! 어, 마조리카다! 얘들아 가자!
어? 어?
자, 이제 그만 가야지.
어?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내가 꾸고 있는 꿈을 향해.